상대는 전하늘님. 이 판은 잔얼로 갑니다. 빠밤. 아, 이거는 흑승이니까 이 자리로 갈게요. 이러면 백이 괜찮거든요. 삼 친 건 아래로 맞고요. 사 친 것도 맞고. 아마 뭐 이 자리로 두거나, 아, 쌍옥을 치시네요. 이러면은 어... 여기 둘까요? 이쪽 아래자리 막으면서 가겠습니다. 이 자리에 두셨는데 이러면은 흑승이 없나? 음... 일단 삼을 칠게요. 껴맞고 음... 띵 삼 친 거는 가운데 낑겨 막을게요. 삼을 쳤는데 이거는 아래로 막으면 안 될 것 같죠? 잠깐만요. 아래로 막아야 돼. 음... 아, 이거 아래로 막을게요. 아래로 막으면은 아래로 막으면은 거의 승 날 것 같은데? 아닌가? 이거는 잠깐만. 이 자리 두면은 뭐 없지 않나? 잠깐만요. vcf 포석이 또 있나? 없죠? 여기 두면은 아무것도 없죠? 합니다. 응? 사. 끝났습니다. 아, 힘들었다. 아, 근데 힘들었네요. 상대방분 고수분을 만나가지고.
어? 뭐야 이거? 아, 이거 한별이 이거 안 되는데. 아! 환희님도 있네. 어, 이거 위험한데. 이, 이 대회는 들어오면 안 되는 대회였네. 아, 좀 빡세겠는데. 아, 한별이네. 갑니다. 아, 또 잔얼이구나. 아, 잔얼이네, 잔얼이야. 아, 그분 이신이에요? 어쩐지 좀 냄새가 났는데. 좀 냄새 좀 났잖아요. 그쵸? 아, 그래요? 엄청난 고수신가? 이거는 그냥 아래자리 박아둘게요. 어차피 이 세로 모양이 육목짜리니까 굳이 이런데 끼워, 아, 그냥 끼워 막을 걸 그랬나? 끼워 막는 것도 괜찮네요. 아, 너무 생각 없이 막 뒀다. 이러면은 일단 이 자리를 막아두겠습니다. 사가 될 자리를 막아두면은 아마 그냥 무난히 이 자리를 두던가 삼을 칠 것 같거든요. 아니면 잠깐만요. 이 자리 두면은 백승이 안 날라나? 백승각인데. 백승각 아닙니까 형님들? 빠밤. 그냥 공격 가죠. 남자가 공격할 수 있을 때 바로 공격해. 어? 끝나버렸죠? 호잇 호잇. 이겼습니다. 아, 한이님 안녕하세요. 어, 뭐야? 삼 라운드에서 한이님을 만났네. 어. 아, 이 판은 이 판은 소송을 한번 가볼게요. 갑니다. 빠밤. 아, 여기를 둔다고? 나 이거 동등 모르는데. 그냥 무적 박을까? 여기서 해야겠다.
이건 저도 몰라요. <laughs> 이건 뭐 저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백모양 막으면서 갈게요. 굉장히 흑승 냄새가 나는데 이거 흑승일 겁니다 아마. 근데 저도 처음 두는 수라 이거는 여기 꼬부려 두면은 좀 세게 흑승 냄새 나는데 끝난 거 아닌가요? <laughs> 좀 <laughs> 무자비하게 뒀나? 이거는 그냥 툭툭 두면 끝날 것 같은데. 백이 어디 가야 되나? 여기 두면 끝나죠. 여기 둬도 끝날 것 같고, 이런 데 가면 좀 오래 버틸 것 같은데. 여기 두면은 여기 삼 치면 끝났죠. 이건 흑승입니다. 이, 이쪽 삼 치는 거나 이쪽 띈 삼은 둘 다 흑승이라 제가 봤을 때 버틸려면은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로 갔었어야 되는데. 어! 잠깐만. 위로 막는 게 있네. 위로 막으면, 아, 위로 막아도 어차피 흑승 날 것 같네요. 다시 이 자리 막아두면은, 위로 막아도 이 자리 막아두면은 사가 있고 사, 삼이라 막아야 되는데, 이거 근데 바로 막을지. 바로 막을게요. 이러면 아마 이 자리 둘 겁니다. 갑니다. 보세요, 보세요. 갑니다. 갑니다. 빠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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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여기. 여기 아니면 어? 이 자리 가나요? 이 자리를 가면은 음... 아, 일단 삼 쳐야겠다. 쉽지가 않네 생각보다. 아, 잠깐만.
일단 이 자리로 삼 치는 건 무조건이고, 위로 막을 때, 아, 끝났네요. 쉽게 났네요. 이겼죠? 호호호호. 결승 갔다. 결승 갔습니다. 호호호. 호호호. 오늘 칠 단 갑니다, 형님들. 요즘 카목이 너무 어려워서 오 단부터 진짜 너무 빡세거든요. 단을 올리기가 굉장히 힘든데. 끝났습니다. 형님들 다들 구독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